조조님, 저는 꿈이 있는 청년입니다. 정의롭게 살고 싶었고 원칙을 지키며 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너무 다릅니다. 정직하게 행동하면 뒤처지고 정당하게 싸우면 지는 일이 반복됩니다. 때론 눈 감고 넘어가야 이기고 거짓말도 전략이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사람들은 그러더군요. 결과가 중요하다. 승자가 정의다. 저도 그렇게 말하고 행동하면 더 빠르게 갈 수 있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마음이 불편합니다. 정말 이기기 위해선 때론 비겁해도 괜찮은 걸까요? 조조님은 어떤 선택을 하셨습니까?
깨끗이 지느니 더럽게라도 이겨라. 살아남는 자가 다음을 바꾼다. 정의는 승자의 언어다. 패자의 정의는 회고록에서만 의미가 있다. 승자는 그 정의를 현실에서 쓴다. 나는 많은 원칙을 어겼고 때론 냉혹한 결정을 내렸다. 그러나 그 결과 나는 수많은 사람을 살렸고 내 방식으로 정의를 세웠다. 현실은 흑과 백이 아니라 회색이다. 그대는 정직과 비겁 사이에서 고민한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이분법적이지 않다. 나는 상황에 따라 때론 협상하고 때론 속이고 때론 구했다. 정직하게만 살아서는 아무도 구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에 승리는 다음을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카드다. 나는 패자들의 정의를 수도 없이 봤다. 그들의 말은 아름다웠지만 결국 역사 속에 사라졌다. 살아남은 자만이 다음 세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 승리하라. 그 안에서 그대의 정의를 다시 세울 수 있다. 때론 더럽게 이기더라도 방향만큼은 옳아야 한다. 나는 관계를 썼다. 거짓을 이용했고 배신을 받아들였다. 그러나 내 최종 목표는 늘 백성의 안전과 천하통일이었다. 수단은 지저분할 수 있다. 그러나 방향이 옳다면 그 수단도 정당해진다. 진짜 비겁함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다. 그대는 고민한다. 비겁하게 행동하면 어쩌나라고. 그러나 나는 말한다. 행동하지 않는 자야말로 가장 비겁한 자다. 비겁함이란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다. 그대는 지금 책임을 지기 위해 불편함을 감수하고 있다. 그것은 비겁함이 아니라 용기다. 판단은 외부가 아니라 내부가 한다. 사람들이 뭐라 하든 그대가 스스로 떳떳하다면 된다. 나는 수많은 비난을 받았지만 내가 만든 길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에 그 길을 걸을 수 있었다. 책임질 수 있다면 어떤 선택도 가능하다. 나는 말장난을 하지 않는다. 나는 단지 결과를 책임질 수 있는가를 기준으로 삼는다. 책임질 수 없다면 하지 말고 책임질 각오가 있다면 무엇이든 하라. 그대의 선택이 욕을 먹더라도 그 결과가 사람을 살린다면 그것이 바로 진짜 정의다. 지저분한 손으로라도 무너지는 성을 세울 수 있다면 하라.